예, 아멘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걱정하지 마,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셔라는 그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하박국서는 이 분량이 총 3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책입니다. 하지만 이 하박국서는 이렇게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아시죠? 제가 잠깐 불러볼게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예, 이 찬양 잘 아시죠? 예, 이 찬양은 오늘 본문인 이 하박국서 3장의 그 구절을 가지고 만든 찬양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방금 이 찬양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전도사가 참 찬양을 잘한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었나요? 예. 그랬다면 참 감사하고요. 예, 이 노래가 굉장히 이제 곡조가 밝고 또 이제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이렇게 가사가 좋다 보니까 이 희망적인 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 찬양이 이 하박국서에서 이 찬양이 굉장히 유명하다 보니까 이 많은 성도님들은 이 하박국서가 굉장히 밝고 희망찬 내용으로 가득 찬 책일 거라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하박국서는 사실 이 밝고 희망찬 내용보다는 알고 보면 좀 암울하고 이 답답한 이 삶의 현실들이 많이 드러나는 책입니다. 이 하박국의 이름은 히브리어 하바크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 단어의 뜻은 씨름하다, 꽉 부여잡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서는 이 이름만큼이나 하박국 선지자가 이 현실의 문제와 씨름을 하고 있는 내용으로 가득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박국은 과연 어떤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던 걸까요? 그것은 바로 당시의 남유다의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하박국은 그 남유다의 18대 왕인 그 여호야김 왕이 있던 시대에 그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왕은 그 이집트에 의해서 세워진 이 사실상 그 섭정이죠. 그 이집트의 그 꼭두각시나 다름이 없던 왕이었습니다. 이때의 남유다는 대외적으로는 이 북쪽에서는 바벨론이 또 남쪽에서는 그 이집트로부터 이 군사적인 압박을 받던 시기였고, 대내적으로는 여호야김 왕이 본인이 이 이집트에 의해서 이 세워진 왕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집트에 잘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과도한 세금을 걷어서 조공을 바쳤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여호야김 왕은 개인적으로 사치도 굉장히 심했고 또 나라가 이렇게 망해가는 가운데서도 이 성전 건축의 부역을 사람들한테 지어줌으로써 이 시기는 이 나라가 안팎으로 매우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관자라는 책에서 나온 말인데 이 곡간이 풍성해야 사람들이 이 예절이 바로 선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대는, 이 하박국의 시대는 사람들이 워낙 극한의 상황에 몰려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각박했던 나머지 사람들이 서로의 것을 막 훔치고 빼앗고 때리고 죽이고 겁탈하는 그런 강포와 이 포악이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하박국은 이러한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즉 오늘 하박국의 이 기도는 남유다의 각박한 현실의 문제를 껴안고 한 기도였다는 것이죠. 하박국은 세상과 동떨어져서 무슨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 현실과 무관한 문제를 놓고 기도를 했던 사람이 아니라 매우 치열하게 이 현실의 문제를 껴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던 사람입니다. 이 하박국서에는 크게 두 개의 질문과 또 두 개의 응답이 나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이 나라에 이 말도 안 되는 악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걸 보고만 계실 겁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하박국은 이 나라가 이 율법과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않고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분이시라면 하나님께서 구원이든 심판이든 뭔가가 분명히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따져 물었던 것이죠. 하박국이 특별히 하나님께 이렇게 물었던 까닭은 선지자인 그가 볼 때 어떤 다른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율법을 수여받은 이 나라가 이렇게 막장이 되어간다는 게 잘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어느 날 이 인터넷으로 그 기사를 읽고 있는데 어떤 나라에서 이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는 그런 기사를 여러분이 봤다고 칠게요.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죽었는지 알고 보니까 그 나라의 그 대통령이 이 공권력을 이용을 해서 폭동을 일으킨 사람들을 강제로 진압을 하다가 이 사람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기사를 읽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잔인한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근데 그 나라가 알고 보니까 이 해적이 들끓는, 그리고 일당 이 군사 독재 국가인 아프리카의 한 나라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여러분 좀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 원래부터 치안이 굉장히 나쁘고 인권 탄압이 굉장히 심한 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여러분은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런 나라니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러한 일이 지금 2022년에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정부가 경찰들 막 동원해서 거리에서 시위하고 있는 사람 수백 명을 막 잡아가다가 그 사람들 감옥에 가두고 막 고문을 하다가 이 사람들이 죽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일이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났다면 우리들은 엄청난 분노와 또 큰 충격에 휩싸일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아니 지금이 무슨 1970년대 80년대 군사 독재 정권 시대도 아니고 2022년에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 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박국의 상황이 지금 이와 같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은 다른 나라도 아니고 하나님께 택한 백성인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심각한 죄를 저지르고 사람들이 그렇게 강포를 행할 수가 있는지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도대체 언제까지 보고만 계실 겁니까? 이렇게 따지듯이 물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에 답을 주었습니다. 그 답은 바로 바벨론이 남유다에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멸망을 시키고 바벨론이 남유다를 심판할 것이라는 대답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첫 번째 대답을 들은 하박국은 두 번째로 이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은 아무리 그래도 그랬지 하나님 어떻게 바벨론처럼 악한 나라가 이 남유다를 심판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이 하박국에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 또 포악하며 자기의 힘을 자기의 신으로 삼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들은 이 남유다에서 그렇게 문제가 되었던 그 강포와 포악의 문제를 또 행하러 왔고 지나치게 남유다를 괴롭힌 나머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하박국은 이런 하나님의 이 대답을 들으면서 잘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유다의 악을 심판해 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더 악한 바벨론이 와서 이 악을 심판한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남유다가 악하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번에는 악인이 의인을 심판하는 게 옳습니까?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우리를 벌레 취급하십니까? 뭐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의 이 두 번째 질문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겠지만 악인들은 내가 반드시 멸할 것이라고 답을 주면서 응답이 늦을지라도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니까 너는 기다리고 있으라, 뭐 이렇게 답을 주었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이 두 번째 응답을 듣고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불평 불만하던 이 하박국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겠다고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늘 이 하박국서 이 세 장의 전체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은 오늘 이 본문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 좀 이상한 점 못 느꼈습니까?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이 모습을 보면은 하박국은 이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서는 불평불만하던 사람이 갑자기 이 180도로 확 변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 보면서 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들었습니까? 예, 반응이 없죠? <laughs> 예, 그래서 뭐가 이상한지 모를까봐 제가 이제 질문을 한번 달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은 이 하나님께 응답을 듣고 지금 그가 처해 있는 상황이 뭔가 좀 바뀌었습니까? 예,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예. 하박국의 현실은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여전히 이 남유다 백성들은 강포하기 짝이 없었고 나라는 앞으로 곧 멸망당할 것이고 잔인하고 포악한 바벨론이 이 나라를 멸망시킬 거라는 사실에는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바벨론을 심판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박국은 그가 살아서 이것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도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못 봤죠. 즉 하박국은 하나님께 응답을 듣기는 했으나 그가 처한 상황과 현실이 단 하나도 변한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하박국은 기뻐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서 기뻐하리라 이렇게 고백을 했던 걸까요? 혹시 하박국이 정신이 나간 걸까요? 아니면 어차피 이번 생은 망했어, 그러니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걸까요? 예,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하박국에게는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하박국이 하나님으로부터 야 하박국, 너는 몰라도 나는 다 계획이 있어. 그리고 그 계획은 이거야. 이런 응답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응답을 들었어요. 누구누구야, 너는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너한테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거야. 여러분 이런 응답을 들었다고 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런 음성을 하나님께 들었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건 게임이 끝난 거죠. 이미 답을 들었으니까 비록 지금 나의 상황이 힘들고 상황이 거지 같고 내 삶이 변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보이더라도 결국엔 내 삶이 어떻게 될지 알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고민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일을 당장 눈으로 볼 수 있든 없든지 간에 그건 그때부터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한테 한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는 축구 경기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저한테 좀 징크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경기를 보면 항상 제가 응원하는 팀이 좀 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지난 월드컵 때 그때 이제 독일전은 무조건 질 거니까 제가 <laughs> 독일전만 일부러 안 보고 잤는데 이 독일전에 한국이 2대 0으로 이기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 징크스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일부러 좀 끝까지 앉아서 이 자리에서 축구를 좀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나라가 이 남미 이 국가들이랑 이 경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경기를 꼭 봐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TV를 켜고 딱 켜고 자리에 앉아서 봤는데 한 5분 정도 시작하고 보다가 제가 너무 떨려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아내한테 나 못 보겠어 하고 말하고 이렇게 TV를 딱 끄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왜 그랬던 걸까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우리나라가 이길지 질지 모르니까 그게 너무 긴장이 돼서 그랬던 겁니다. 근데 우리 모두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경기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긴장이 된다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 경기를 안 봤는데 그 다음날 이 우리나라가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해서 3대 0으로 이겼다는 그런 뉴스를 여러분이 봤다고 칠게요. 그럼 여러분이 이 뉴스를 봤을 때 어떨 것 같습니까? 와, 이겼구나 싶겠죠? 그럼 여러분이 이 이겼다는 사실을 알고 어제의 경기를 다시 보기로 해서 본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경기를 보는데 전반전 내내 우리가 이 상대팀에게 막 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쫄려 죽겠다. 너무 긴장돼서 못 보겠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당연히 그런 생각이 안 들겠죠. 그럼 왜 그런 생각이 안 들죠? 너무 당연한 얘기죠. 이미 경기를 이겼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하지 않고 긴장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축구 경기를 볼 때는 아니면 다른 경기를 볼 때는 우리가 이미 이겼다는 사실을 알고 볼 때는 아무런 긴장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왜 살면서 분명히 우리에게 최후 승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아는데 여러분은 왜 그렇게 불안하고 근심하십니까? 도대체 불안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왜 불안하냐면 우리의 시선이 나 자신과 상황에 맞춰져 있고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잊고 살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도 불안하고 왜 우리 인생의 이 문제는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고 이건 이 모양이고 저건 저 모양이고 이러면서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딴 것 때문에 불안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응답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응답을 하셨는데 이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나 자신과 상황만 보이면서 자꾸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 답이 있지 않습니다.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clears throat> 우리가 살면서 그 어떤 문제들을 만날 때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한 그 세세한 답이 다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직장 생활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아니면 뭐 가족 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뭐 성경책에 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까? 예, 그렇지 않죠. 여러분이 만약 사업을 하는데 뭐 이 사업이 될지 안 될지 뭐 이런 고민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간관계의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걸까요? 성경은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문제들에 대한 답을 제시해주는 책이 아닙니다. 만약에 성경이 그런 책이라면 성경은 진짜 이 백과사전식으로 뭐 수천 권, 수만 권의 책이 있어서 이 모든 상황에 다 답을 해야 하고 이 책은 계속 계속 분량이 늘어나야겠죠. 근데 만약에 성경책이 그런 책이라면 여러분은 이 성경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겠습니까? 어떤 책을 통해서 내가 그걸 읽음으로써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겠다는 식의 사고는 바꿔 말하면 결국 내 인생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내가 다 해결하고 내가 다 컨트롤하겠다는 그런 마음일 뿐이지, 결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그 말씀을 믿고 내 문제를 주께 맡기고 의지하겠다는 그런 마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심하지 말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내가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 너에게 닥치거든 내가 분명히 피할 길을 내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개에 이르게 하는 근심이 아니면 그러한 근심은 우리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에 다 계획이 있으니까 제발 너희들 고민하지 말고 그 사실을 좀 믿고 평안을 얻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면서 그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날 때 그 문제들을 만나서 여러분이 막 근심이 생기고 뭐 불안한 마음이 들 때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 근심이 나에게 회개를 촉구하는지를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그 근심이 여러분에게 회개를 촉구하지 않는다면 이 근심은 전혀 유익하지 않은 사탄이 여러분에게 주는 것이니까 더 이상 그때부터 고민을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은 여러분이 감당할 일들만 허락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건 내가 도무지 감당할 수가 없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하고 머리를 싸매고 궁리를 한다고 해도 안 된다 싶으면 그땐 정말 그냥 아무 걱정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뭔가 빠져나갈 길을 여러분에게 주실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앞날이 안 보이고 이 문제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서 불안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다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박국서의 말씀을 좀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부터 이 자기 백성에 대한 이 구원 계획을 꾸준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결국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굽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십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보증으로 걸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이 공중에 나는 새들까지 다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대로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인생이 막막해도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계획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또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박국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또 그 응답을 믿고 기대하여 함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살면서 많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고 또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럴 때 좌절을 하고 알 수 없어 답답한 마음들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때 우리가 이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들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우리 마음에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 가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근심이 우리에게 회개를 주는 것이 아니면 이것이 사탄이 주는 것임을 알고 더 이상 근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허락하여 주시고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실 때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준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의지하면서 또 신뢰하면서 우리가 평안을 얻는 우리 모든 영아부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